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후 창덕궁에서 발견된 한 궁녀의 일기장. 그 안에는 오백 년 조선 왕실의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왕들도 몰랐던 궁궐 속 은밀한 거래들, 목숨을 걸고 지켜낸 금기의 사랑, 그리고 일본에게 팔려간 조선의 보물들. 오늘 마침내 그 베일이 벗겨집니다. 상궁 김숙의 삼십 년간 고종 황제를 가장 가까이에서 모신 여인. 하지만 그녀에게는 절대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궁녀는 평생 결혼할 수 없다. 거짓입니다. 실제로는 궁 안에서도 은밀한 사랑이 꽃피었습니다. 내시와의 비밀 결혼, 심지어 임신까지. 이 문서를 보십시오. 천구백이 년 작성된 비밀 기록입니다. 상궁 박씨, 아이를 낳다가 궁에서 쫓겨남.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 마지막 궁녀 할머니가 기자에게 털어놓은 충격 고백. 우리도 사람이었어요. 사랑하고 싶었고 가정을 꾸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발각되면 죽음이었죠. 지금부터 보실 장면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의 귀중한 보물들이 어떻게 사라졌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일본군들만 훔친 게 아닙니다. 일부 궁녀들이 생존을 위해 직접 보물을 팔았던 겁니다. 이 비밀 장부를 보세요. 천구백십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궁에서 빠져나간 보물 목록입니다. 금촛대 삼십 점, 옥장신구 이백 점, 그림 오백 점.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했을까요? 상궁 이정순의 증언입니다. 굶어 죽을 위기에 몰리자 어쩔 수 없이 작은 옥비녀 하나를 팔았어요. 그 돈으로 한 달을 버텼습니다. 생존을 위한 궁녀들의 절박한 선택이었던 겁니다. 이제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조선 왕실이 국민들에게 숨겨온 추악한 진실 말입니다. 궁녀들의 가장 무서운 임무 중 하나, 바로 제거 작업이었습니다. 왕실에 불리한 사람들을 몰래 독살하는 것이 그들의 숨겨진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상궁 최명숙의 충격 증언. 왕비님이 직접 지시했어요. 저 여인이 왕의 총애를 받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차에 그것을 넣었습니다. 궁궐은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속은 권력투쟁의 지옥이었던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일제강점기에도 이런 일이 계속되었다는 겁니다. 일본에 협력하지 않으려는 왕실 인사들이 의문사를 당했고 그 뒤에는 항상 궁녀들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마지막 궁녀 박영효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직전 기자에게 남긴 마지막 고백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거짓으로 살아왔어요. 궁녀는 조선의 전통을 지킨 사람이 아니라 왕실의 더러운 일을 대신 해준 사람들이었어요. 이제 다 말해야겠어요. 무덤까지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반전. 할머니가 죽기 전 병원 침대 밑에서 발견된 낡은 상자. 그 안에는 조선 왕실의 마지막 보물과 함께 이런 쪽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것들은 일본 놈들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칠십 년간 숨겨왔다. 이제 조선의 마지막 보물들을 조선 땅에 돌려준다. 결국 그들은 마지막까지 조선을 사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작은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가장 큰 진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진실과 마주했습니다.